이번 영상은 제가 1일 shorts 시작 이후로 식감면에서 최고였던 파인다이닝식 감자 요리입니다. 최근에 올렸던 파인다이닝식 당근 영상에서 감자로 만들면 더 맛있겠다라는 댓글이 달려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야채 시트기를 활용해서 감자 시트를 만들어줬고요. 감자를 돌돌돌 말아준 다음 끝을 정리해주면 이렇게 감자롤 케이크 완성입니다. 조리용 끈으로 한번 묶어서 준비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버터를 넉넉히 준비해서 여기에 으깬 마늘, 월계수잎, 세이지 넣어서 향을 한번 입혀줍니다. 버터에다가 감자를 꽁피를 해주려고 했는데 감자가 생각보다 커서 버터의 양이 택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븐에 들어갈 수 있는 유리 계란컵에다가 넣어서 호일로 덮어 준비를 했고요. 120도에서 2시간 동안 익혀줬습니다. 익혀낸 감자는 호일로 감싸서 냉동고에서 1시간 동안 식혀냈고요. 남은 버터는 허브들 건져내고 여기에 계란 노른자, 디종 머스타드, 딜 넣어 버터 소스 준비했습니다. 굳혀낸 감자는 한입 크기로 잘라서 180도 기름에서 약 5분 정도 튀게 진하게 나도록 튀겨줬습니다. 그릇에 소스, 감자 올려주면 파인다이닝식 감자 완성입니다. 식감이 안에는 부드러우면서도 겉에는 레이어가 있는 바삭함이라 와, 이건 진짜 추천드립니다.